이게 이게 지금 이거 씻어놓으니까 다
뭐 다 살이 되고
소화 안 된다면 뭐.
소화 안 돼서 좀, 야, 야, 내일 쉬는데 뭐 소화 안 되면 좀 거기서 하면 되지.
한밤중에 심야 하는, 심야에 영업하는 중국집.
나도 들어가면 바로 앉아.
에, 이 집이 되게 유명한 집입니다, 사실은. 이게 더군다나 낮에는 잘 안 하고 밤에만 영업을 하니까 저한테는 아주 좋은 집입니다. 아까 어, 유튜브를 한 세 시간 하다 보니까 되게 오래 했고, 하다 보니까 배가 고프고, 그래서 밤에 여기까지 음식을 먹으러 왔고요.
양파 좀 갖고.
지금 시킨 메뉴는 새우볶음밥입니다. 이 집의 대표작이고 좀 맛있습니다. 사장님이 알아서 짜장도 조금 주시고, 뭐 국물은 당연히 짬뽕 못 주는 거죠. 에, 제가 여기 와서 자주 시켜 먹는 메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, 하나는 에, 새우 간짜장입니다. 되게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되게 맛있습니다. 에, 유튜브를 하면서 오래 떨다 보니까 굉장히 배가 고팠습니다. 또 이 밤에 여기 와서 밤, 밥을 먹어야 되는 이 청승은 뭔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